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LS에코에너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거래 대금과 함께 만들어 가고 있는 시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앞으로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LS에코에너지 전력 설비 섹터의 대장주로서 핵심적인 수혜 종목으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실적이 증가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꾸준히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대한전선을 토대로 지금 전체적인 수급이 이 전력 설비 섹터 쪽으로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반등할 때 LS에코에너지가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전력 설비 섹터 시장의 순환매가 돌면서 거래 대금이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신고가를 갱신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3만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깨지 않는 이상 홀딩 유지하라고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거래대금 지지라인인 이 3만원대를 거래대금 없이 깨게 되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니까 바로 반등을 해주면서 신고가인 36,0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갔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에 대해서 이탈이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홀딩 유지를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단순히 홀딩뿐만 아니라 이 LS에코에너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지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가가 거래대금이 줄어든 채로 조정을 받을 때는 저점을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송 키고 8시 반부터 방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습니다. 이 LS에코에너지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점에서부터 이 스윙 종목으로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LS에코에너지도 저희가 2만원에서 이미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LS에코에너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금 당장 목표가를 정하는 게 무의미합니다. 여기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신고가를 써내려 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정해놓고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LS에코에너지에 대해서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적어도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나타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LS에코에너지에 대해서 앞으로 핵심적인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LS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일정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LS에코에너지 일정에 대해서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라는 거고요. 이 일정들에 대해서 알아두시고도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LS에코에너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이 LS에코에너지처럼 눌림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서원 오늘 제가 시가 매수 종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5월 20일 장전인 8시 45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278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서원 오늘 갭을 조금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26%까지 올라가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시가 매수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수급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할 때 매도에 대한 걱정도 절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 수급 분석과 타점에 대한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매매에 대한 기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눌림 가격 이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도 이 HBM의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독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국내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핵심적인 재료를 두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이 시장에 공개가 되었을 때 과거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 이 눌림 가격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5월 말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실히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직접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